박여원, 곽덕기 핸드폰 위치 추적해서 지금 어디 있는지 알아봐.
잠시만요. 지금 위치 풍산 왕일리 해수욕장 근처로 나옵니다.
아, 형님.
나야.
안 그래도 뉴스 보고 깜짝 놀래가지고, 어? 아따, 그 완전 미친놈이대. 그 형님 어디 뭐 다친 데 없지라?
너 지금 어디야?
저요? 저는 지금 집 앞인데. 요새 통 잠을 못 자가지고 이제 좀 집에 좀 들어가서 잘라고요.
어쩔 수 없겠네. 방금 방제수 어디 있는지 알아냈어. 강센터 차 타고 간다.
아, 야, 은실체를 알아냈다고요? 아따, 잘 됐네, 어? 야, 그 쌍놈 새끼. 그 인자 어? 그 아작날리만 남았다, 그죠?
지금 출동하니까 그렇게 알아?
예. 아, 근데 형님이 그 찾고 싶은 거 찾으니까, 어? 그 목소리가 탁 달라지시네. 형님, 그 다칠라, 어? 그 어딘지 그 말씀해 주시면 저도 그 자로 찾아갈게요. 어? 아, 그 동생이 빨리 가야지.
됐다. 그동안 고생 많았다, 각도기.